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해 수많은 최초의 역사를 써내려갔던 신태용 감독이 2025년 1월 6일자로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경질 통보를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로부터 받았고, 신태용 감독의 후임으로서는 사실상 감독 커리어 자체가 중단되고 단절되었던 인물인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선임되면서 엄청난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인데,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오늘 있었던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네덜란드 출신의 귀화 선수들을 대거 투입을 시키고도 일본에게 6골을 먹고 지는 처참한 패배를 당하면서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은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에 대해 엄청난 비난의 목소리를 내면서 신태용 감독 시절보다 지금이 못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2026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10차전 경기에서 아시아 최강의 팀인 일본 원정을 떠나면서 이번 월드컵 3차 예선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요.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에밀 라우데로 골키퍼, 메이스 힐러르스, 저스틴 허브너, 케빈 딕스, 딘 제임스, 톰 헤이, 조이 펠루페시, 올레 로메니 등 선발 라인업에 무려 9명의 네덜란드 출신 선수를 투입시키면서 사실상 인도네시아가 아닌 거의 네덜란드 선수들로 팀을 구성해서 이번 일본과의 경기에 나섰고, 현재 내놓을 수 있는 인도네시아의 최강 전력이 일본 대표팀을 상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대표팀 역시 앞서 있었던 호주와의 경기에서 로테이션 후 패배를 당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주전급 라인업을 가동시키면서 인도네시아 대표팀과의 경기에 나서는데요. 물론 이번 경기는 일본의 홈에서 펼쳐진 경기인데다 일본 대표팀의 주전급 라인업이 가동이 됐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대표팀 입장에서는 결과를 기대하기가 힘들었던 경기는 맞지만, 그래도 이번 경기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다른 어느 때보다도 네덜란드 출신의 선수 비중을 높이고 나왔고, 이 네덜란드 선수들은 일본 선수들 못지않게 좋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고 좋은 유럽팀에서 뛰고 있는 상황인 만큼 충분히 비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은 있었는데요. 하지만 막상 경기가 시작되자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일본 대표팀을 상대로 그야말로 90분 내내 처맞는 경기를 하면서 완전히 압도를 당했고, 일본 대표팀에게 단 한순간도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하면서 아예 슈팅 시도조차도 하지 못하는 압살당하는 경기를 했는데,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90분 동안 슈팅 숫자가 0대 22, 볼점유율 면에서는 29대 17이라는 수치를 보이면서 그야말로 one side하게 발리는 경기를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보시다시피 90분 동안 슈팅 숫자가 0개라는 아무리 일본을 상대로 한 경기를 하지만 거의 치욕에 가까운 경기를 했는데, 사실 일본에게 워낙 주도권을 내주는 경기였기 때문에 공격적인 부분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수비적으로 나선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수비 진영에서도 일본에게 완전히 유린당하는 경기를 했는데요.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자신들의 페널티 박스 안을 굳건히 지키려고 노력을 했지만 일본 대표팀의 짧은 패스워크와 개인기의 농락을 당하면서 계속해서 찬스를 내줬고, 전반전 15분 카마다 다이치 선수의 선제골, 19분 쿠보 다케후사 선수의 추가골, 그리고 전반전 추가 시간에 다시 카마다 다이치 선수에게 세 번째 골을 내주면서 0대3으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에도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55분 모리시타 선수에게 네 번째 골, 58분 마치노 슈토 선수에게 다섯 번째 골, 80분에는 호소야 마오 선수에게 여섯 번째 골을 내주면서 무려 0대6이라는 엄청난 대참패, 대참사로 이번 경기를 마치게 되었는데요. 물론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이번 경기에서 패배를 당했음에도 이번 3차 예선에서 4위를 기록하면서 4차 예선에 진출하긴 했지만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호주에게 1대5 참패, 일본에게는 0대6 참패 등 강팀들을 만날 때마다 철저하게 박살나는 모습을 보였고 이러한 결과가 네덜란드 귀화 선수들을 대거 기용했음에도 나왔다는 부분에서 실망스러운 결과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신태용 감독 시절에는 호주와도 0대0으로 비기는 등 지더라도 큰 점수차로는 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비 조직적인 부분에 있어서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체제에서 크게 무너졌다고 볼 수가 있는 결과인데요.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선수들의 부상 문제가 발목을 잡았다는 다소 변명 섞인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의 감독 파트릭 클라이베르트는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C조 마지막 경기에서 일본에게 0대6으로 패배한 후 소감을 전했다. 경기는 2025년 6월 10일 일본 오사카의 파나소닉 스이타 스타디움에서 열렸다. 네덜란드 출신의 이 전술가는 경기 결과에 대해 실망감을 드러냈다. 인도네시아는 전반전에 이미 일본에게 0대3으로 끌려갔고 가마다 다이치의 멀티골과 쿠보 다케후사의 골이 이어졌다. 후반전에도 일본은 공격을 멈추지 않았고 모리시타 류야, 마치노 슈토, 호소야 마오가 각각 한 골씩을 추가해 총 6대0 대승을 거뒀다. 한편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일본을 상대로 단 한 개의 유효 슈팅도 기록하지 못했다. 네, 정말 안타까운 결과입니다. 이게 변명이 될 순 없지만 그 점은 정말 아쉽게 생각합니다. 라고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말했다. 올해 44세인 이 감독은 또한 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당한 것에 대해서도 실망감을 드러냈다. 경기 전 리츠키 리도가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일본전에서 결장하게 되었다. 그리고 경기 도중 케빈 딕스가 부상을 당해 야콥 사유리로 교체되었고 더 안타까운 건 야콥 사유리마저 부상을 입어 마르셀리노 페르디난으로 다시 교체됐다. 선수들이 부상을 당했고 저는 그에 따라 교체를 해야 했습니다. 라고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말했다. 감독으로서 이런 쓰디쓴 결과를 겪고 싶지는 않았을 것이다. 준비해온 전술은 많은 선수들의 부상으로 인해 사실상 무의미해진 듯했다. 하지만 이게 바로 축구입니다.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기니까요. 사실 이런 상황도 염두에 두긴 했지만 막상 이렇게 현실이 되니 라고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말했다. 이번 큰 패배는 앞으로 인도네시아 대표팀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될 것이다. 라면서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이번 경기 패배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냈고 부상이 많이 발생해서 경기가 더 힘들어졌다는 변명 섞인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사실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선발 11명 중 네덜란드 귀화 선수를 9명이나 기용을 했기 때문에 부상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핑계로 들릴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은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에 대해 엄청난 비난의 목소리를 내면서 신태용 감독 시절보다 지금이 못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 시절에는 수비가 탄탄하고 득점 기회가 많았다. 비록 패배를 하더라도 일본이 기회를 만들기가 어려웠었다. 클라이베르트 감독 체제에서는 수비 붕괴, 경기 스타일 불명확, 득점 기회 제로, 심지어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벤치에만 앉아 있었다. 신태용 감독 시절 인도네시아는 단 한 번도 4점 차 이상으로 패배한 적이 없다. 신태용 감독 시절 경기 통계를 보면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일본을 상대로 어느 정도 저항은 했었다. 하지만 오늘은 일본을 상대로 유효슈팅조차 하나도 없었다. 놀랍지도 않다. 호주에게 대패를 당했을 때부터 이미 대표팀의 경기력은 신태용 감독 시절보다 분명히 떨어질 거라고 느꼈다. 그리고 실제로 바레인전, 중국전, 일본전 모두 통계적으로 하락세였다. 이런 상황이라면 4차 예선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나을 것 같다. 아니 굳이 감독을 교체할 필요가 있었나 싶다. 신태용 감독 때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차이난다. 특히 강팀을 상대로 할 때는 더더욱. 교체할 거면 최소 주제 무리뉴 감독 정도는 데려와야지. 네덜란드 출신이어야 한다면 최소한 반알 정도는 돼야 하고. 그런데 클라이베르트 감독인데 솔직히 클럽에서도 지도자로는 실패한 인물 아닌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만약 지금도 신태용 감독이 팀을 지휘하고 있었다면, 그리고 예를 들어 올레 로메니 같은 선수도 있었다면 결과는 더 좋았을 것이다. 심지어 호주나 일본을 상대로도 이렇게 대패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신태용 감독을 다시 데려와라 에릭 토이르 회장. 진짜 답답하다. 첫 경기부터 지금까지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무슨 전술을 쓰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 신태용 감독도 예전에 호주와 일본에게 대패하긴 했지만 적어도 경기 내용은 명확했고 어느 정도 저항은 있었다. 지금처럼 엉망진창은 아니었다. 중국전도 사실상 운 하나로 이긴 거잖아. 사실 신태용 감독을 꼭 다시 데려오자는 건 아니다. 하지만 최소한 지금 이 대머리는 선수들의 재능과 전술을 좀 제대로 다룰 줄 알아야지. 그냥 대충 패스만 돌리지 말고 상대가 어떤 전술을 쓰는지도 파악하면서 경기를 운영해야지. 바레인과 중국을 자카르타의 붕카르노 경기장에서 상대했더라면 신태용 감독이었을 경우 한 골 이상 차이로 이겼을 것이다. 호주에게 5대1, 일본에게 6대0으로 패배한 것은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역량이 확실히 신태용 감독보다 낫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다. 이대로라면 피지컬과 전술을 확실히 정비하지 않으면 이번 대표팀의 월드컵 본선 진출은 어려울 것 같다. 신태용 감독 시절보다 확실히 체력도 떨어지고 활기도 부족해 보인다. 우리는 신태용 감독에게도 꼭 감사해야 한다. 1차 예선부터 3차 예선 중반까지 그의 역할이 정말 컸다. 그리고 이제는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진심으로 인도네시아 대표팀을 월드컵으로 이끌어주길 바란다. 신태용 감독에게 정말 존경을 표한다. 대표팀이 예전에는 패스도 엉망이고 체력도 금방 바닥이 났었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성장한 것은 전부 신태용 감독 덕분이다. 근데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지휘한 경기에서 발전된 모습이 솔직히 보이긴 했냐? 클라이베르트 감독 체제에서는 인도네시아가 강팀과의 원정 경기에서 항상 큰 점수 차이로 패배했다. 반면 신태용 감독 시절에는 비슷한 전력의 팀을 상대로 원정에서 아쉽게 하지만 근소한 차이로 졌고 사우디를 홈에서 2대0으로 이긴 적도 있었다. 전반적으로 보면 신태용 감독이 더 뛰어났다고 할 수 있다. 다만 클라이베르트 감독이 4라운드 진출을 확정시킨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이렇게 전력차가 큰 경기에서는 신태용 감독의 전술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다. 클라이베르트 감독은 마치 전술 없이 경기를 하는 것처럼 보인다. 전력이 비슷하거나 더 약한 팀을 상대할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하니까 등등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이 파트릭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경질을 요구했고, 다음 경기에서도 지면 정말 무조건적으로 클라이베르트 감독을 경질시키기를 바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물론 클라이베르트 감독의 선임은 네덜란드 출신 선수들과의 소통을 위해 결정한 의미가 크긴 하겠지만 감독으로서의 능력은 사실상 신태용 감독보다 낫다고 보기 힘든 수준인데, 신태용 감독이 그간의 성과에 대한 인정도 없이 이런 식으로 내치는 것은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신태용 감독의 감독 커리어에는 인정해주는 팬들이 있는 팀에서 행복한 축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